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꼭 한 번은 듣고 싶은 그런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. 누군가는 넌 참 잘하는 사람이야. 또 누군가는 너는 중요하고 특별해. 이러한 말들을 기대하면서 한 사람의 삶은 온통 그 말을 듣기 위한 애씀과 준비 과정과 또 노력 같은 것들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. 오늘은 내가 평생을 살면서 듣고 싶었던 말을 나 스스로에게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책은 지금 깨어나고 있는 당신을 위한 사랑 사용법에 나와 있는 글귀를 들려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. 들려드릴게요. 이미 깨닫기 시작했을지도 모르지만 당신만의 사랑 선언문은 가슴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. 과거에 당신이 학대를 당하거나 침묵을 강요당하거나 왕따를 당했다 할지라도 내면의 아이는 언제나 당신의 치유 여행에 동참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당신이 인내로서 부드럽게 한결같이 당신만의 사랑 선언문을 바칠 때 당신의 가슴은 이내 열려서 당신의 성장과 확장을 가져다 줄 비결을 알려줄 것입니다. 당신이 그토록 듣고 싶어 했고 더 많이 듣고 싶어 했던 말이 무엇인지를 알아내는 한 방법으로서 다음의 구절들을 반복해서 읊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그 구절들을 읽어드릴 건데요. 자, 되도록 지금 상황에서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부드럽게 눈을 감고 편안하게 들숨 날숨 호흡하면서 조금 더 나의 감각들을 내면으로 가져가고 나의 내면 깊숙이에 이 말들을 온통 듣고 싶어 했던 그 존재와 점점 가까이 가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편안하게 계속 숨 쉬면서 온 몸의 힘을 툭 내려놓고 턱과 뒷목, 어깨 긴장 내려놓고 숨 들이마시면서 등 전체 가득히 숨을 보내서 딱딱하게 굳었거나 긴장으로 조여졌던 것들을 풀어냅니다.
그리고 앞으로 어떤 메시지가 들려오든지 판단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 깊숙이 내면에 있는, 이 중에 특히 어떤 것인지는 아직 모르지만 그걸 듣길 온통 바랬던 그 존재에게 도착할 수 있도록 메시지를 온전히 한번 깊숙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읽어드릴게요. 넌 중요해. 넌 충분해. 넌 자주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볼 만한 사람이야. 넌 특별해. 넌 여기에 존재할 이유가 있어. 넌 아름다워. 넌 재능이 많아. 난 네 기분이 어떤지를 늘 알고 싶어. 너의 재능은 끝이 없구나. 억누르지 마. 넌 있는 그대로 완벽해. 널 만난 건 내게 축복이고 영광이야. 날 용서해줘서 고마워. 너에게 한 나의 모든 짓이 너무나 미안해. 네가 얼마나 깊이 상처받았는지 몰랐어. 너의 기분을 고려하지 못해서 너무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원하지 않는다면 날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아. 계속해서 편안하게 숨 쉬고 들려드릴 메시지는 여기까지인데요. 이 중에서 어떠한 메시지가 깊숙이 와닿거나 울컥했는지 한번 알아차려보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봅니다. 괜찮습니다. 어떤 감정이 올라오든 그것은 풀려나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문이 열려서 풀려나오고 있을 뿐입니다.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는 과정일 뿐입니다.
깊숙이 호흡하며 지금 어떤 긴장이나 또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떠오른다고 할지라도 후 내뱉으며 완전히 해방시켜 줍니다. 한 번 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며 지금 이 순간, 이 목소리를 듣고 있는 이 순간 모든 것이 현재 괜찮고 평화롭습니다. 지금 도착해서 머물러 계신 곳은 평화로운 장소입니다. 여기에 머물러서 나머지 책 글귀들을 마저 모두 읽어드리겠습니다. 읽어드릴게요. 몇몇 구절은 당신이 과거에 듣지 못했던 말로서 들어보기를 온 가슴으로 원했던 말일 것입니다. 만약 그렇다면 그토록 오래도록 받기만을 기다려왔던 그 선물을 바로 당신이 스스로의 가슴에 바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다른 사람들에게서 어떻게 대접받기를 바라든 간에 당신이야말로 자신의 감정적인 요구를 더욱 깊은 열정으로 더욱 변함없이 들어줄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모두 마쳐진 후에도 조금 더 이완하면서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과정을 일일이 파악하지는 않고 그저 모든 것이 일어났다가 흘러가고 지나갈 수 있도록 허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